자연은 서두르는 법이 없다. 천지가 이렇게 오랫동안 존재하는 이유는 태양과 달이 자신의 궤도를 지키며 때가 되면 정확하게 뜨고 지기 때문입니다. 자연은 서두르는 법이 없습니다. 오직 사람만이 허겁지겁 움직입니다. 누구나 자신만의 삶의 궤도가 있습니다. 남과 비교하지 않고 스스로 선택한 삶의 궤도를 성실하게 지키는 가운데 깨달음이 있습니다. 남에게 커 보이는 가짜가 되려 하지 말고 작더라도 진짜가 되려고 노력하십시오. 작은 진짜가 되어서 점점 더 키워가면 됩니다. 겉은 화려하지만 언젠가는 변색될 도금을 위해 당신의 귀한 생명과 시간을 낭비하지 마십시오. 당신 안에 도금할 필요가 없는 순금의 본성이 있습니다. 천천히 호흡하면서 마음의 평화를 찾고 자신을 관하는 가운데 생각하고 행동하십시오.